<laughs> 어, 예!
<laughs> 오 예. <laughs>
제이크, 늘어진 턱살 공격 들어간다. 말해줬으면 날렵하게 피해야지. 우리 오늘 하루 종일 신나게 놀자.
우와, 진짜?
그래, 진짜야. 오늘 뭐하고 놀지 내가 팔에다 다 적어놨어. 일 번, 이 다리에서 공중제비 돌고 떨어질 때 다리 벌리기. 이 번, 마귀 마을에 가서 나쁜 마귀들 모조리 혼내주기. 삼 번, 먹구름인가?
음, 핑, 칼구름이야. 오, 이런 칼비가 내리고 있어. 어서 들어가자.
칼구름이랑 칼비는 난생 처음 보는데 진짜 멋지다.
아무래도 오늘은 집에 얌전히 있어야겠다.
그럼 뭐하고 놀지?
나랑 재밌는 비디오 게임 할 사람.
비모!
비모!
재밌는 게임 뭐 있어, 비모?
내가 이번에 특별히 새로운 게임을 만들었는데 제목은 이야기 퍼레이드야.
시작해봐, 비모.
야, 그게 뭔데?
저 하늘의 별을 보고 무슨 생각해?
괜찮은 것 같네.
그래, 무지 재밌다.
어째 반응이 영 시원치 않네. 배터리 없음 전원 꺼짐.
으, 이제 뭐하지?
비모, 그냥 꺼지면 어떡해? 생각났어. 후후. 비 오는 날 할 수 있는 신나는 놀이가 있어.
우와, 뭔데?
우리 상상놀이하고 놀자, 핀.
그건 별로야. 상상놀이는 친구도 하나 없이 혼자 놀다 지친 애들이나 하는 거잖아. 난 상상 말고 진짜 모험하는 우랜드의 영웅이다. 상상하고 노느니 하루 종일 잠이나 잘래. 진짜라니까.
에이, 너만 손해지. 우와, 오, 용암이다. 온통 용암에 둘러싸였어. 바닥에 용암이 흘러.
그만해, 제이크.
진짜야, 핀. 우리 집에 누가 끔찍한 저주를 내린 게 틀림없다고.
제이크, 난 애들이나 하는 상상놀이 취미 없다니까. 잘 보고 배워. 상상놀이 말고 진짜 영웅이 어떻게 하는지.
안 돼!
으아! 제이크, 어떻게 된 거야?
난 그냥 마음속으로 상상한 것뿐인데 갑자기 모든 게 생생해졌어.
제이크, 네가 상상하는 건 뭐든지 현실이 되나 봐. 진짜 재밌겠다!
머리가 펑 터지는 상상을 하면 안 돼. 눈알이 튀어나와서 날개 달고 날아가 버리는 상상을 하면 안 돼.
제이크, 비모 배터리가 꽉 차오르는 상상을 해봐. 재밌는 게임 만들어내게.
와우!
먼저 용암 상상부터 멈춰줄래?
음, 못하겠어. 내 상상력은 상상력이 너무 풍부하다고.
상상력을 멈추는 상상을 하면 되지.
그것도 하면 안 돼. 그런데 내 상상력을 완전히 통제하는 기계라면 왠지 완벽하게 상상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건 위층에 있는데 그 기계를 작동하려면 독이 든 연못을 지나서 무시무시한 괴물이랑 유령과 싸워야 돼. 그리고 그리고 여자애들이 있어. 귀여운 여자애들이랑 햄스터도 있다고?
웬만하면 접근하기 쉽게 상상할 순 없어.
이랬다 저랬다 하면 안 돼. 그럼 상상력도 헛갈린단 말이야.
어쨌든 네 상상력을 멈추려면 내가 그 기계를 찾아내서 상상력을 꺼야 한다는 거지. 일단 올라가서 준비물 챙기자.
좋아.
저 미사일 챙겨.
알았어.
그리고 저기 우주 장갑도 가져와.
아니야, 저기 책상 옆에 더 좋은 게 있어. 으악! 우와, 방금 뭐에 부딪혔어?
유리벽을 상상했어. 저쪽으로 돌아가자.
그래? 그게 다야? 눈에 안 보이는 사나운 괴물이나 그런 건 없는 거지?
어, 하나 생겼나 봐. 조심해!
으아! 방금 내 발에 닿았어! 내가 해치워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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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위로 차고 있어. 너보다 키가 작다고.
예! 예!
자, 이제 제대로 막고 있어.
예!
어어, 저기 한패가 온다. 올려차기로 막아.
아우!
<laughs> 방금 괴물 부인이 얼굴을 제대로 한 방 맞았어.
어, 가만 안 두겠어!
복수하러 오나 본데?
여기서 나가자. 빨리 가서 네 상상력 기계를 꺼야지.
아, 핀! 아직도 칼비가 내리고 있다고. 휴, 아, 아, 힘들다. 오, 핀, 핀, 여기 과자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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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바나나 맛이 나는 과자네. 음, 핀 너도 먹어봐.
음. 자, 그럼 우리가 다치지 않고 칼비를 피해서 이 다리를 무사히 건널 수 있게 강철 우산 같은 게 다리를 덮고 있다고 상상해봐.
좋아. 음, 이제 다 됐어.
아, <laughs> 제이크, 진짜 됐어!
그 자리에 멈춰라. 이 다리를 건너려는 자는 내가 내는 수수께끼를 모두 풀어야 한다.
수수께끼 마왕을 상상한 거야? 에휴, 그래, 알았어. 수수께끼 마왕. 어디 한번 수수께끼를 내봐.
좋다. 그럼 마음의 준비를 해라. 이건 저 멀리 머나먼 나라의 아주 신비로운 수수께끼니까.
좋아, 빨리 내!
그래, 어, 수수께끼는 어, 어, 그러니까 어,
아, 수수께끼가 생각이 안 나.
그냥 아무거나 쉬운 걸로 내.
수수께끼를 내겠다. 말해보아라. 아주 쉽지만 수수께끼가 될 수 있는 문제는 뭐가 있겠나?
뭐야, 무슨 수수께끼가 그래?
그건 정답이 아니다. 수수께끼를 틀린 벌은 뱀에 물려 죽음을 맞는 것이다.
그래, 좋아. 내 미사일을 받아라!
안 돼!
뱀이 우글대는 방을 터뜨리면 어떡해?
온몸에 튄 것 같아. 내 얼굴에도 다 묻었어. 상상 속의 독이 내 핏줄을 타고 흐르는 것 같아.
미안해, 핀. 정말 미안해.
상상을 멈추는 기계를 빨리 끄면 다 괜찮아질 거야.
아이, 아기 코끼리가 거대한 응아를 우리한테 사정없이 날리고 있어. 뛰어, 핀.
야!
영혼을 먹는 괴물이야. 목을 잡아.
야!
아이, 핀, 우리가 폭탄 괴물 눈에 띄고 말았어.
이봐, 폭탄 괴물! 우리한테 그 폭탄 쏘면 안 돼! 절대 안 된다! 폭탄 쏘지 말라니까!
알았어.
됐어.
<laughs> 제이크, 이제 마법 좀 써봐. 독사 독이 퍼져서 죽겠어.
<laughs> 알았다.
오,
올라간다. 잘 봐. 내 상상력을 끄는 기계는 침대 왼쪽에 있어.
확실한 거야?
그래, 귀여운 여자애들도 무지 많지만 널 괴롭히진 않을 거야.
으? 어, 어디, 어딨지? 아니고 여긴가? 이쪽인가? 어! 작동 손잡이를 찾았어!
잘 됐네. 이봐 예쁜이, 네가 상상 속 예쁜이가 아니라 현실이라면 너랑 당장 결혼하고 싶다.
어.
비웃냐?
자, 됐다. 이제 끈다. 으, 이제 위험한 건 없댔잖아.
핀! 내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래도 내가 투명 괴물을 상상했나 봐.
뭐? 그럼 내가 어떻게 싸워?
내가 도와줄게. 그래, 좋아, 투명 괴물. 내 주먹 맛 좀 봐라. 핀, 지금이야. 손잡이를 내려.
알았어. 손잡이 내린다. 드디어 껐다. 상상 속 독사 독도 사라져서 제이크. 제이크? 제이크, 괜찮아? 정신 좀 차려봐.
안녕, 핀. 난 다친 데 없고 괜찮아.
제이크, 변화무쌍하고 재미있는 넌 어디로 가버린 거야?
무슨 얘긴지 전혀 모르겠다. 난 지금도 변화무쌍한데.
전혀 아니야, 제이크. 뭔가 이상한데. 신나는 얘기 하나 해봐.
핀, 말이 돼. 지금 여기서 신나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나한테 당장 신나는 일을 얘기해보라는 거야.
거봐, 지루한 불독이 돼버렸어. 상상력 때문이군. 너한텐 그게 필요한가 봐. 아휴. 제이크, 제발 그만해. 계속 한음만 연주하고 있잖아.
한음만 있으면 되지 뭐가 더 필요해.
에이, 아무래도 상상력 기계를 다시 켜야겠어. 어, 어디였더라? 제이크, 상상력 기계 손잡이가 사라져버렸어.
그렇겠지. 내 상상력 자체가 없어졌으니까 당연한 얘기잖아.
아, 그렇구나.
내 상상력이 깨끗이 사라져서 난 아주 좋아. 쓸모도 없는 건데 뭐.
아니야, 쓸모가 없긴 왜 없어. 이제야 알 것 같아. 너무 늦었나? 제이크, 결심했어. 내가 네 상상력 기계를 상상해서 스위치를 다시 켜줄게. 미리 말하지만 내 상상력 속에 쓸데없는 게 나타나면 난 좀 화가 날 거야. 상상나라로 출발! 아무것도 없어? 뭐, 그리 나쁘진 않네. 깔끔하고 좋아. 아! 저기 제이크의 상상력 기계가 있다.
상상의 나라에 잘 오셨어요. 나는야 당신의 상상나라 친구. 내 손을 잡고 신나게 놀아요.
뭐야? 오! 뭔가 다른 걸 상상하면 되겠군.
내 손을 잡고 빙글빙글 춤춰요.
음.
상상나라 친구, 상상나라 친구. 엉덩이를 실룩실룩 신나게 춤춰요.
<laughs> 이제 스위치를 켜야지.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벨람이라고. 우리 딸이 만든 컵받침 구경 한번 해볼래? 슬픔을 예술로 승화시켰지. 얼마 전에 오래 사귄 남자친구랑 헤어졌거든.
저리 가! 난 너처럼 수다스러운 벌레 상상한 적 없어.
<laughs> 글쎄다, 나야 모르지. 네 상상이니 네가 알겠지. 혹시 나 몰래 수다 떨 친구가 필요했던 거 아닌가?
귀찮게 하지 말라니까. 그리고 이거.
어, 이게 뭐야? 어, 아, 벨람이 살려!
<laughs> 펭귄 때다. <laughs> 와, 이제 됐다. 제발 잘 되라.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됐다. 어? 그거 만지면 안 돼. 초강력 모드 버튼을 누르지 마.
우와, 이러다 내 상상력이 뻥 하고 터져버리겠어.
에이, 야, 넌 저리 가라니까. 정상 모드.
어, 다행이다. 엄마한테 엉덩이 맞는 장면을 상상할 뻔했네. 야!
제이크, 괜찮아?
그런 것 같아. 어디 볼까? 음, 음, 됐어. 우리 엄마도 진정하셨어. 빛나시바, 다시 다니겠어. 슬슬 모험을 떠나볼까?
괜찮아, 제이크. 난 벌써 하루 종일 모험을 하고 온 기분이야. 잠깐, 바닥에 용암이 흐른다.
으아, 아, 엄마야, 내 다리가 녹고 있어. 장난이다. 어휴.
<laughs> 이제야 너답다.